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laughs>
여 히사시부리.
야, 히사시부리.
히사시부리.
오늘은 프리뷰 시간입니다. 자, 다음 주 얘기해 볼게요. 다음 주 우리가 이제 주중에는 엔씨랑 창원에서 붙고 주말엔 고척에서 케이티랑 붙습니다.
아, 창원에서.
이번 주 엔씨는 이번 시즌 십삼 승, 십삼 승 일 패?
음,
이 패?
<laughs> 일 패야 이 패야?
이 이 패.
이 패? 일요일 경기 졌겠죠?
이 패?
졌다고. 현재 일 위에요. 일 위. 일 위.
어, 개 잘해.
예, 압도적 일 위.
개 잘해.
그리고 케이티 같은 경우는 지금 팔 승 구 패인데 오 위, 하여튼 지금 최하위권까지 갔다가 뭐 올라오고 있죠.
반등이죠.
네, 그래서 예, 이대, 이대은이 이 군을 내리고 나서는 반등하고 있는 팀인데, 자, 일단은 선발 투수 얘기를 먼저 해보죠.
진짜 반등. 케이티가 빠지면서
화요일엔 이승우하고 구창모, 수요일엔 한현희하고 이재학, 목요일엔 브리검, 브리검과 김영규 선수가,
망했습니다.
김영규가 누구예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처음 듣는 선수인데 신인인가? 김영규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이번 시즌 세 경기 나와서 일 패, 지난 경기 예, 일 패고 오 실점으로 패전이 됐습니다.
네.
지난 경기. 근데 이번 시즌에 음, 이번 경기 세 경기 나왔고요.
한 번, 한 번 오실 정이면 뭐
근데 계속 한 오 선발급 되는 것 같아요.
준수, 준수하네요.
네.
음.
자, 이제 엔씨전 먼저 얘기해보죠. 구창모 이번 시즌 이 승, 방어율이 무려 영 점 사일.
왼손, 야, 나 좌완 완전 완성형 좌완 투수 같아.
그래도 우린 뭐 선발 투수로만 봤을 때는 아니 용병은 안 만나네요.
근데 밀려요. <laughs> 다행이야.
이게 삼, 사, 오인가 이렇게 되면?
그럴 거예요.
엔씨 입장에서는 삼, 사, 오겠지?
그렇겠지.
예, 이재학 오랜만에 보네. 딸기. 이번 시
용병 안 만나고 발리면 그것도 참 비참한데.
음, 아, 근데 지금 엔씨가 너무 잘해주고 있으니까. 이 씨발 주식도 이빠이 올라가고 있고,
음.
미쳤어 엔씨 지금 난리 났어.
어, 성적도 올라가고 있고 아주 좋아. 김태진 대박이야.
태진,
주식 주식 올라가요?
음.
태진이는 참 모든 걸 잘하지.
<laughs> 누가 먼저 얘기해볼까요? 제가 먼저 얘기해볼게요.
네.
저는 뭐 일단 losing 봅니다. 사실 이제 이번 시즌 처음 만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뭐 상대팀의 전력을 분석하거나 뭐 이런 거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지금 현재 모습 보여준 두 팀의 전력으로는 사실 sweep을 당해도 이상하지 않죠. 이상하진 않은데 그래도 우리가 일 승을 하지 않을까. 특히 이제 저는 브리검을, 브리검이 일단 반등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대팀이 김영규 선수가 상대적으로 뭐 지난 경기 때도 부진을 했고 했기 때문에 저는 목요일 경기는 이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화요일, 수요일은 일단 조금 봐야 될 것 같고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 승 이 패 losing으로 마무리 짓는다, 이렇게 결론을 내겠습니다.
음. 음, 네.
만약에 이번 주처럼 하면 삼 패입니다.
음.
네, 백 퍼센트입니다. 그거는. 딸기는 우리가 또 잘 털어봤고
딸기, 그치. 좋은 추억이 있지, 딸기는. <laughs> 딸기를 먹는.
아, 미치겠네.
<laughs> 나도 하나 딸기.
요키시가 잡아주고 딸기를 씹어 먹으면
요키시가 안 나와.
안 나오는데 요키시가?
요키시가 아 맞다, 브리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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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검이지.
케이티전에 나오는데요? 음.
브리검.
브리검이 반등하고 잡아 올라와서 잡아주고 우리가 딸기를 씹어 먹으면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위닝도 가능하다.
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음. 자, 그다음 형.
나 이거 이번 주도 댓글로 욕먹을 것 같은데.
왜 삼 패야?
<laughs> 저는 피스위 봅니다.
응, 삼 패.
네. 뭐 이, 이유 없어요.
수입이 음, 일단 뭐 전력으로 봤을 때는 현재까지의 모습으로는 져요.
네.
그리고 창원이잖아 또.
지금, 지금 엔씨는 완성형이에요.
음.
근데 어차피 관중은 없어.
그게 문제가 아니라 어, 저는 나성범 선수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긍정적으로 본다는 게
나성범을 우리가 올려줍니까?
터트려 줄 것 같습니다.
아, 나 권희동이 제일 무서운데 지금.
걔가 올해 끝나고 가나? 아니, 포스팅인가?
포스팅이 작년에 부상 때문에 날아갔으니까 올해 포스팅이지.
작년에
올해 포스팅 해야죠.
아, 포로이드.
예.
자, 그래서
이에스피엔이 적어도 주중에는 우리를 한 번쯤 찍어줘야 된다.
근데 이에스피엔이 국내에서 지금 집중하고 있는 선수 네 명 중에 타사, 타자 중에 두 명이 우리 팀 선수예요.
음,
누군데?
김하성하고 이정후.
예.
음.
아.
김하성, 이정후, 강백호, 나성범을 보고 있대.
음.
어쨌든 뭐 이에스피엔이 우리를 찍는다면 나성범을 찍는 거지 우리를 찍는 건 아닐 겁니다.
아닙니다. 정우를 찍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정우는 근데 한참 멀었잖아.
한참 멀어도 봅니다. 네.
자, 이제 주말 시리즈 얘기해야 되는데 선발 투수 얘기를 먼저 해보죠.
네.
금요일엔 요키시하고 김민.
음, 형.
어, 되게 김민 오랜만에 듣는다 이름을.
네. 토요일엔 최원태하고 쿠에바스, 일요일엔 이승호하고 배제성이 붙습니다.
네. 네.
어, 배제성.
김민 같은 경우는 이번 시즌 세 경기 나와서 이 승, 방어율이 육 점 삼이인데 이 승.
네.
그러니까 타선이 사실 케이티가
음.
음.
넥센 시절 보는 것 같이 잘 터져줘요.
음.
되게 공격적인 공격 진짜 그런 타격을 하고 있죠.
네. 그렇지.
음.
자, 그리고 쿠에바스 이번 시즌 세 경기 나와서 일 승 일 패 오 점 칠일 쏘쏘.
네. 네.
배제성 이번 시즌 세 경기 나와서 일 승 방어율이 영 점 팔구. 씨.
극강입니다.
만기하려나 보다. 바로 그냥 또 얘기해보죠.
네.
이번 반대로
네.
네.
음, 우리 핑크부터.
반, 반대면 저,
반대인데 저부터?
아, 형,
<laughs>
저부터는 저는 뭐 여전히 클래스다.
아, 우리 천무형부터.
전 스윕 봅니다.
우리가 이긴다.
네, 저는, 저는 이건 지면 안 되는 게임이고.
아. <laughs>
아, 그러니까 선발이 어떤가 뭐 이런 거는 사-, 상관없어요. 그냥 우리는 마지막에 그 마지막에 마지막까지라도 우리는 다 이겨야 됩니다.
음, 이겨야 된다.
네.
자, 일단 케이티가 좀 산, 상승세였다가 일요일 경기 지금 저희가 촬영하고 있는 중간에 잠깐 결과 봤는데 구 회 말에 빅이닝을 주면서 엘지한테 역전패를 당했네요.
구 회 역전승, 역전패. 네, 오 점을 주면서. 네.
절대로 클래스는 변하지 않습니다.
아, 예, 야, 씨, 대단해.
확실한 건 이대은이 빠졌어도 케이티 불펜은 케이티의 불펜이네.
<laughs> 자, 그래서 형은 일단은 수입, 수입을 보고
아, 그럼요. 네, 수입입니다.
네.
있고 우리 저기 핑크는
갑시다 까짓 거.
Sweep.
갑시다.
아, 수입 가야지.
가야지. 그래도 고척에서 하는데 어쨌든.
어.
야, 너 이승 일 패 하면 안 되냐? 너무 삼성 때 너무 자신 있게 말해가지고.
아 맞다 씨.
그래, 일단 sweep, sweep 아니 sweep 가주면 sweep 가는 거지 뭐.
아 갈래? 뭐 까짓 거.
어.
아, 오케이.
자, 자 이제 내가 얘기해야 되겠죠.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현실적으로 봅니다. 저는 이 승 일 패 봅니다.
현실적으로 수입이라니까?
아니야. 그 일단 에 뭐야 이승호 경기 일요일 경기 살짝 불안해요.
강백호 없는데?
음, 불안하고 그리고 일단은 배제성이 지금
강백호 없고 강백호 없고 강백호 없는데?
에, 에, 좀 말하게 해줘.
알았어.
말을 좀 하게 해야 돼.
이게 내 캐릭터야.
편, 편집점을 못 찾겠어.
<laughs>
<laughs> 제가 나중에 편집하면. 일요일 경기는 이제 배제성,
네.
음.
배제성 선수가 현재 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잖아요.
네,
예,
어, 저 배성
잘합니다.
방어율이 뭐 영 점대니까.
좋죠.
그리고 이승호가 지난 경기 좀 오 이닝 이 실점, 육 이닝이었나? 뭐 하여튼 그래도 잘 던져준 것 같은데도 이승호 선수는 지금 저는 좀 많이 불안해요.
네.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근데
그러니까 그거는 확실한 것 같아. 이승호가 안 맞으려고 존을 이제 보더라인에 걸쳐서 꽉 채우려고 공을 던, 많이 던져요. 그러다 보니까 볼은 늘어나고 볼 개수도 늘어나고 볼도 늘어나지.
신 그러면 심판빨이 좀 있겠네요.
음.
심판빨도 있는데 걔는 보더라인에 들어갔다고 생각을 하지만 중계캠에 잡히잖아요.
음. 네.
아닙니다. 이거 확실한 볼이에요.
어.
네.
나는 그 이승호를 보면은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작년에는 뭣도 모르고 잘 던졌던 그런 그냥 던지고 던졌더니 좋은 결과 나온 것 같은데 이제는 어, 계산을 하기 시작하고 잘 던져야겠다는 어, 그런 게
계산을 하기 시작하는 거야. 음. 부담감.
누가 걔한테 그런 걸 가- 요구했어?
생기면서 아니 본인이 뭐 느낀 걸 수도 있고 이 년 차다 보니까 그, 그런 부담감이 그런
우리는 너한테 요구한 적 없어.
형은 했다.
부담감이 예, 오히려 더 오히려 더 조금 아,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미안하다. <laughs> 내가 했다. <laughs> 사실 이승호 올 시즌 십삼 승에서 십사 승 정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뭐 선발이 어떻고 뭐 이런 걸 떠나서 우리는 사실 불펜이 뭐 하는지 모르잖아요.
네. 그렇죠.
케이티는 불, 불펜이 없어요. 전무예요, 걔는.
야, 그거 삼 연승인가 사 연승 한 것도 신기하네.
그때?
그거는 상대팀이 바보짓을 한 거지.
아니 근데 그때 걔네 화력이 어마어마했어요.
물론 타격, 타격으로 죽여줬는데
수원에서 경기를 막판에 다 뒤집었어.
야, 근데 일요일 경기 이거 구 회 말에 오, 오 득점 주고 역전한 건 크다.
이건 크지.
에, 아.
진짜 커.
저는 케이티라면 그럴 줄 알았어요.
<laughs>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승 일 패를 보고 있습니다.
음.
뭐 지금 그러면 핑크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한 삼 승 삼 패인가?
올해
아니다. 사 승 이 패인가?
사 승 이 패.
사 승, 사 승 이 패 혹은 그러니까 사 승 이 패 혹은 이제 오 승, 오 승 일 패가 되는 거지.
어, 위닝이랑 아니 삼 승 삼. 아,
음.
그러니까 losing 혹은 winning이 되는 거니까 엔씨전은 삼 승 삼 패.
형은 이제 반반.
저는 그냥 주중에 까먹었던 거 주말에 찾는다.
형도 삼 승 삼 패네.
저도 반반.
음.
저는 아, 엔씨는 쉽지 않을 것 같아. 아니, 엔씨는 예, 하나 모르는 까봐야지 알아.
아, 모르는 거야.
까봐야지
모르는 거야.
근데, 근데 이건 확실하게 할게요.
알고 알고.
주말은 기대고요. 주중은 확신입니다.
자, 뭐.
물론 댓글로 제가 욕을 먹겠죠. 하지만 제 의견은 그렇습니다.
저는 둘 다 기대입니다.
음.
기대를 해야지 사람이 또.
네, 둘 다 기대입니다.
자, 일단 뭐 일단 방송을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희는 이제 다음 주에 또
네.
아, 그리고 병호 홈런님 팟캐스트에서 되게 외롭게 후원을 해주고 계시더라고요.
어?
<laughs>
진짜 내가 못 봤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항상. 네, 언제 또 그 돈을 쓸 수 있을지 아직 모르는 것 같습니다.
네, 혼자 되게 외롭게 거기서 이렇게 활동을 해주고 계셔가지고.
<laughs>
아이고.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또 새로 유입, 예, 유입된 분들은 또 항상 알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많이 봐주시고. 네.
팟캐스트 팟빵에서도 히사시부리 검색하시면 있으니까요. 뭐 팟캐스트로 들으셔도 되고 또 유튜브로 보셔도 되고 저희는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주에 또 좋은 결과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렸으면 좋겠네요.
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